지난 2009년도 아마존 지역의 바나와 부족을 섬기는 강명관 선교사님의 삶을 그린 영화가 굉장히 큰 화제가 되어졌습니다. 그 영화의 이름은 소명이라는 영화였습니다. 한국에서 국어 교사로 사역을 했던 이 강명관 선교사님은 성경 번역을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 그 비전으로 사역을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불과 100명도 되지 않는 아마존의 바나와 부족을 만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였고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선교사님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왕이면 좀 더 많은 부족, 더 큰 부족을 좀 찾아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신명기 7장 7절과 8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은 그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비록 작지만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 말씀에 내려놓고 지금까지도 바나와 부족을 위하여 헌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1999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정확히 거의 20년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이 아마존 오지에서 생활하는 그 방식을 보게 되면은 바나와 부족과 정말 똑같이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땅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아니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생 들쥐와 또는 사냥을 통해서 생활을 해야 되는 열악하기 그지없는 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 아마존 지역에 사는 벌레들이래요. 이 독충으로 인하여서 몸 전체가 지금도 엄청난 상처가 적지 않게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소명 그대로 바나와 부족 언어로 글자를 만들고 또 성경 번역 사역을 지금까지도 힘있게 진행하고 있고, 지금까지 그들의 언어로 찬양하는 찬양집을 만들면서 예배를 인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소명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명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소명은 인간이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영적인 은혜입니다. 소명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고 에너지가 공급되어지고 흥분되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소명은 한 번뿐인 인생을 시간 낭비하지 않고 곡선으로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직선으로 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리고 엄밀히 얘기하면 이 소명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영혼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며 부르셨기에 소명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과 소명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인생의 결과는 절대로 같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이 복되고 존귀하려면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찾고 누리며 그 안에 살아가야 될 당위성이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사명을 받은 다음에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복음의 사역자로 주신 그 소명을 온전히 감당합니다. 특별히 같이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쓸 당시까지도 당했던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을 열거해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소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소명자의 삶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성경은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어려움보다 더 큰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찾아야 되고 소명대로 살아가는 삶이 과연 무엇일까? 본문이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소명으로 사는 삶은 고난 중에도 은혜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소명자의 삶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본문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다음에 그 소명을 감당하는 중에 수많은 고난을 당했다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본문 23절 끝을 보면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에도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로마에서 있었던 채찍, 정말 사람을 때리는 채찍은 굉장히 아주 굉장히 두려운 도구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채찍에는 굉장히 강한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가죽 곳곳에 짐승의 뼈와 쇠로 되어져 있는 뾰족한 부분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사람을 때리게 되면은 얼마 되지 않아서 살이 정말 파일 정도로 엄청난 고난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바울은 40에 하나를 감했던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의 태장이 있었고 돌로 맞은 적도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등 수많은 위험에 노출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특히 본문 27절을 보세요. 잠도 못 잡니다. 먹지도 제대로 못했어요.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굶고 춥고 헐벗음의 연속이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게 있어요. 바울은 성경에서 절대로 건강한 영혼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육체의 가시가 있고 질병이 있었던 영혼으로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힘들었지만 여기에 굴하지 않고 오늘 본문 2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바울이 고백해요. 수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여기에 넘어지지 않았고 넉넉히 이겨나가고 있다는 간증입니다. 과연 무엇이 이렇게 모진 고난 속에서도 바울을 지탱하는 힘이 되었을까? 본문 28절의 말씀과 같이 모든 이방인의 교회, 이방인 성도를 살리겠다고 하는 소명이 바울이 많은 고난을 이기게 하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 받은 소명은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소망은 고난을 이기게 하는 더 큰 은혜를 받게 되는 통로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아는 대로 길리기아 다소 이방 지역에서 자랐던 우리와 똑같은 이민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혼은 헬라어에 굉장히 능통했고 학문적인 소양도 깊어서 이방인 선교에는 가장 적임자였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태어나서 자랐던 그 12명의 사도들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불러내셨던 거예요. 다행히 바울은 하나님의 기대대로 험난한 사역자의 길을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넉넉히 감당해 나가는 모습을 성경에서 저희들에게 보여줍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이민 목회를 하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이민자들의 삶이 참 얼마나 힘들고 곤고한지를 잘 알게 되고 또 많은 은혜와 또 감동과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정말 우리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은 삶의 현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고 때로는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문화적인 차이로 인하여 하루하루의 삶이 쉽지 않은 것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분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자녀의 문제로 인하여 아파하고 외롭고 힘들어서 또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되었다 싶었는데 건강 문제가 발생하면서 넘어지고 아파하는 영혼도 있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어려워서 하루하루의 생존이 힘들고 어려워서 한숨 쉬는 영혼도 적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해서 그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 이민자들의 삶을 보면 사실은 목회자로서 많은 도전과 존중과 감동을 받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민자의 삶이 쉽지 않아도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적 없이 이곳에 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보낸 거 아닙니다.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보내신 거예요. 이처럼 우리 모두에게 해야 될 일, 소명을 주셨지만 그래도 엄밀히 얘기하면 고난과 어려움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살아가는 영혼에게 있어서는 고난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힘들고 어렵지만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혼에게 하늘로부터 공급하시는 은혜로 날마다 채우시고 이끌어가시고 막아주시고 열어주시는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소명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도 이기고 그 소명이 더 굳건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소명을 상실하게 되면 왜 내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되고 나를 왜 여기에 보내는지에 대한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면 삶의 방향성도 잃어버리고 영적인 낙오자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버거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그래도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찾으셔야 됩니다. 소명 안에 살아가셔야 됩니다. 소명 가운데 힘있게 앞으로 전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 커질 줄을 믿습니다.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강명관 선교사님의 사역은 정말 그분의 글과 영화를 보게 되면은요, 고난의 연속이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끊이지 않고 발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서울에서 평안하게 신앙생활 했던 분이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아마존 지역에 갔고 문화도 다르고 자연도 다르고 더 나아가서는 그곳에서 독충들과 맞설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 2013년도 이 강명관 선교사님이 어떤 한국의 기독교 방송에 출연해서 인터뷰하는 가운데 독충에 물릴 때에 나름대로 이기는 그런 좀 썰렁한 유머이자 또 고백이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이겼대요. 나도 벌레 같은 존재인데 나를 물어주다니 고맙구나 벌레야. 나도 벌레 같은데 나 같은 거 물어주니까 참 고맙다 이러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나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2013년도에는 정말 5년 동안이나 선교사로 나가는 것을 막고 막았던 그 아내가 심순주 선교사님께서 아마존 독충에게 물려가지고 엄청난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고름이 멈추질 않았대요. 계속 몸이 안 좋고 결국에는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한국까지 오게 되었고 원인을 정말 찾는 과정 가운데 당하는 어려움과 그 시간과 물질적인 것들이 적지 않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고난을 이기는 은혜를 받고 수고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소명 때문이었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인생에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정말 아십니까? 지금 내 나이가 많이 있고 또 이제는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소용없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죽어도 괜찮을 만큼 소중한 소명, 내가 남은 인생 가운데 감당해야 될 소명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가, 정말 내 자신에게 진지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은요, 사실은 큰 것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열정으로 주신 소명대로 살아가는 그 뜨거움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 삶의 터전에서 내가 감당해야 될 일들, 그건 모두가 다 하나님이 아직도 그곳에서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소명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일하고 있습니까? 직장이 있습니까? 또 내가 장사하는 가게가 있습니까? 거래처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이 있다면 아직은 나에게 그것이 소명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조부모로서 손주와 후손을 위해 기도하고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도 역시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서 남은 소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교회에서 주신 직분과 사역과 예배의 자리를 내가 지킨다는 것 이 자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께서는요, 만약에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더 이상 없다면 나를 하나님 나라로 데리고 가실 거예요. 그러나 아직 내가 뭔가가 할 것이 있다면은요, 저희들에게 다시 은혜를 주실 것이고 그 소명을 감당하라고 저희들에게 도전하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비록 지금 소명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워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더 큰 능력을 받으면 그 은혜가 내 삶을 더 평안하게 능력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민자의 삶이 좀 곤고하고 힘들어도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가지고 하루하루 힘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는 우리의 소명을 흔들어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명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십니다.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2018년도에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가장 사랑했던 성구가 있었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비록 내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소명자의 삶을 더 힘있게 달려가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소명이 먼저인 영혼은 살리고 세우는 일에 헌신합니다. 누군가를 살리고 세우는 일에 헌신하는 영혼이 소명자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28절을 보시죠. 자신이 당하는 고난보다 자신을 통해 세워진 교회를 염려하는 바울의 고백이 나옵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이방 교회가 설립된 지 바울이 보기에도 얼마 되지 않았어요. 몇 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믿음 가운데 전진하기보다는 믿음을 잃어버리고 넘어질 가능성이 더 많았던 것입니다.
저희들이 주일이면 에베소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에베소 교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당시 바울이 옥중 서신을 썼을 때 에베소의 인구는 25만 명가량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던 아데미 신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데미 신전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잘 감이 안 오시죠? 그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보다도 몇 배나 더 컸대요. 아, 또 파르테논 신전을 잘 모르시나? 네. 어쨌든 그 규모가 <laughs> 어마어마하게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신전에서 일하는 정말 음행으로 일하는 여사제만도 3,000명이 넘었고 그곳에서 일하는 노비들의 숫자는 셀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 곳곳에서 아데미 신전을 참배하기 위해서 이 찾아오는 영혼들의 관광객의 숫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세요? 당시 에베소 교회에 바울을 통하여 세워졌던 교회에 출석하는 인원은 많아야 60, 70명이었대요. 그러니 이게 도대체 숫자적으로 보게 되면은 중과부족이었었고 비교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당연히 옥중에 있던 바울의 마음이 타들어갔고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는 간절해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기에 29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아니하더냐 말씀합니다. 여러분, 애타하다라는 이 단어를 한국어로 보게 되면은 걱정과 염려가 강조되어지는 용어입니다. 애탄다라는 말은 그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헬라어 원어인 피로마이라는 이 단어는 이방인을 위한 걱정과 염려를 넘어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날 정도로 애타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방 교회들이 넘어지고 약해지면 자신이 약해지고 넘어지는 것처럼 안타까워하고 거룩한 분노까지 일어났던 거예요. 이유가 있다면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살려놨는데 살아야 되는데 다시 죽어가는 모습을 바라볼 때 그 마음의 안타까움이 너무나도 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걱정과 함께 거룩한 분노로 이방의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펜을 들었고 그들을 위해 기도했고 사람을 파송하며 함께 동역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살아가야 될 이유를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것은 내 개인적인 것이고 이제 그것을 넘어서 주변에 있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살아가야 될 목적과 이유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당시 바울이 이방인들이 넘어지는 걸 방관하면 교회는 그 이방인 교회들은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애타는 마음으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사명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많은 것을 주신 이유가 있다면 아직도 나를 통하여 살아나야 될 영혼들이 내 주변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 살아나야 될 영혼은요, 복음을 들어야 될 영혼은요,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이 될 수도 있고, 멀리 있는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직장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 가장 가까이 있는 내 배우자가 복음을 들어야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예민한 도전이지만은요, 교회에 출석을 한다고 예배에만 나온다고 다 구원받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심지어 직분이 있고 오래 믿었다고 교회에서 정말 큰 영향력이 있다고 다 구원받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두렵지만 어쩌면 우리 중에는 다시 복음을 들어야 될 영혼이 어쩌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복음을 가지고 받는 것이지 내 경력과 경험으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분명히 말씀하세요. 설교를 준비하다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다니던 교회학교 선생님이 갑자기 좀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그 선생님의 이름은 홍인호 장로님이셨고, 그리고 그분은 어떤 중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사역을 했던 분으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분이 한 번은 공과 공부 시간에 하셨던 말씀이 지금도 한 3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 귀에 쟁쟁합니다. 내용은 이것입니다. 훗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섰을 때, 내가 섰을 때 너 세상에서 뭐하다 왔냐 물어보시면, 내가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 가운데 자신 있게 내가 저 영혼에게 복음을 전해서 저렇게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말 좀 하게 신앙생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그 선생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 내가 그래도 복음을 전한 저 사람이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말씀할 수 있도록 좀 믿음 가운데 살아가라는 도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신학교를 졸업을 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미국에 오기 전에 그분과 식사를 하는 가운데 저한테 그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네가 목사가 되어 사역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도록 초심을 잃지 말아라. 근데 그 말씀이 지금도 제 마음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지금도 참 힘들고 어려울 때, 목회로 지칠 때, 정말 마음속에 상처가 적지 않을 때 그 선생님의 목소리를 통해서 힘을 얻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선생님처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영혼이 몇 분이나 혹시 되시는지요? 하나님, 제가 부족했지만은요, 내가 저 영혼을 살렸습니다. 나 때문에 저 영혼이 예수를 믿었고요, 나 때문에 저 영혼이 지금 저렇게 하나님을 위해 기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영혼이 있다면 얼마나 될까요? 만약에 그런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부족해도 나는 이 땅을 소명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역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나 때문에 구원받은 분보다는 나 때문에 상처받고 나간 영혼이 더 많이 생각이 난다면, 이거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두려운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지금 내가 소명자로 서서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리고 세워가고 있는가, 내 자신에게 자문하시고 다시 한번 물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은요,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아픈 거, 내가 어려워지는 거, 이것도 두려워요. 근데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은요, 한 명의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 혹시라도 나 때문에 떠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나에게 큰 두려움이 될 수 있는 것, 그게 소명자의 삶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때로는 물질이 들어갈 수 있고 시간과 손해가 나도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는요, 그거는 절대로 밑지는 장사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나를 살리려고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나도 내 주변에 있는 영혼을 살리며 살아가야 마땅한 것이 하나님의 도전이자 소명자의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체적으로 아마 올해 2019년도에도 우리 새한교회는 많은 영혼들이 방문할 것입니다. 또 많은 영혼들이 등록도 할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2018년도에 20가정이 저희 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남아있는 가정의 숫자를 보니까 15가정가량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분들을 심방하고 또 그 이전에 왔던 분들을 심방할 때마다 정말 심심치 않게 자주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더라도 저도 아팠지만 우리도 같이 아파하면서 고쳐야 될 메시지라고 생각이 돼요. 내용은 이것입니다. 본인들이 새한교회에 와서 보니까 좋은 것도 많이 있는데 새한교회는 문턱이 높습니다. 문턱이 높습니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적응하기가 쉽지 않고 벽도 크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너무 미안했고 또 저 자신도 되돌아봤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새로운 영혼들을 향해 마음을 많이 열지 않았다는 것이고 영혼을 살리겠다는 그런 열정도 부족하지 않았나 회개하게 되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생각해 보면 여러분, 새롭게 교회를 찾아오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영혼 살리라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한 명의 영혼이라도 살리고 세우려고 바울처럼 애타하고 섬기고 양보하는 모습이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한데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이 있었음을 부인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교우가 찾아와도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또 같이 앉아서 식사하기도 쉽지 않고 매번 앉았던 분들 그 자리에 그대로 앉으셔가지고 끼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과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까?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예민하고 또 중요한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올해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올 줄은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가 교육관도 들어쓰고 부흥하기를 원하고 성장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세우는 것입니다. 그들이 상처받지 않고 벽이 높지 않고 정말 믿음 가운데 정착할 수 있도록 보살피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나쁜 목적을 가지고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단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을 살리고 세우고 받아들이는 지혜가 저희들에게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목회자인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십자가의 생명으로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의 소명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변에 다가오는 영혼들, 가까이 있는 영혼들을 세우고 살리는 소명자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